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사 분기 이 차 패치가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명왕무기와 명왕부, 에이케이에서 계속해서 광고했던 별자리 컨텐츠, 그리고 편의성 개선과 일 차 패치의 수정이 이루어졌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규 명왕 무기입니다. 항삼세 명왕과 대위덕 명왕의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명왕들은 사천왕을 따라 비슷한 유형의 무기를 사용하는데, 항삼세의 무기는 명왕검, 대위덕의 무기는 명왕극으로 출시되었네요. 각 무기의 옵션은 주력 스탯과 지력, 속성값, 그리고 기존의 스킬들을 강화한 스킬들이고, 무기의 재료는 고급 흉수 무기와 악몽의 구슬, 악몽의 정수, 인장, 결정체, 혼의 결정, 봉인의 서, 각성석, 십억 지전입니다. 자, 그럼 스킬들을 살펴볼게요. 기본 이전율 증가와 스탯 이전 대상의 속성 공격력 증가는 모든 명왕 무기의 공통사항이니 패스하고, 이펙트와 강화된 스킬들에 초점을 맞춰서 리뷰할게요. 먼저 항삼세 명왕의 명왕검입니다. 명왕검을 착용하면 항삼세 명왕의 검 주변에 화염 이펙트가 추가되고, 소환된 화신의 체력과 화염 고리, 화신의 분노가 강화되며, 화신의 분노가 발동될 때마다 항삼세 명왕의 주변으로 이 초간 유지되는 보호막이 생성되는데, 화신의 체력 증가 옵션은 수정 패치 후 사라졌고, 광려산 정상의 암령의 사육사로 실험해봤을 때 화염의 고리의 데미지는 약 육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화신의 분노는 약 칠십육 점 일 퍼센트 강력해졌으며, 항삼세 명왕의 힘이 육천십사일 때 보호막의 체력은 만 이천이십팔, 범위는 여섯 칸 정도로 보이네요. 개인적으로 데미지의 증가 폭이나 화신의 탱킹 능력, 그리고 지속시간이 짧긴 하지만 한 번씩 적의 공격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쉴드까지 제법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위덕 명왕의 명왕극입니다. 명왕극을 착용하면 대위덕 명왕의 창 주변에 초록색 이펙트가 추가되고 공중공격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하며 돌풍의 데미지와 범위가 증가하는데, 타격계 유닛 중에 공중공격을 하는 강력한 유닛이 없어서 그런지 공중공격을 강화해주는 것 같네요. 돌풍의 범위는 원래 넓어서 그런지 늘어난 게 딱히 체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몬스터를 모으는 스킬인 돌풍은 현재 전투를 시작할 때 사용하는 스킬로 여러 부대의 몬스터를 사냥할 때 첫 번째 부대에는 잘 발동되지만 두 번째 부대는 돌풍의 지속시간보다 사냥 속도가 빨라서 발동되지 않는 점을 보완하기 위해 지속시간을 줄인 건데 사 초로 줄어드니까 확실히 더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패치는 명왕부입니다. 금강열차 명왕과 군다리 명왕의 명왕부가 추가되었는데요. 다른 수호부와 마찬가지로 명왕이 공격을 하거나 공격을 당했을 때 꼬마 명왕들이 소환되어 스탯 이전 대상의 속성 공격력을 십 증가시키며 각각의 스킬들을 사용하여 전투를 도와줍니다. 재료는 신수부와 정령알, 악몽의 구슬, 사신의 인장, 힘의 근원, 그리고 삼억 지전이 필요한데, 사신의 인장이 속성 장신구 업그레이드뿐만 아니라 명왕부에도 들어가게 되었으니 가격이 소폭 상승하지 않을까 싶네요. 꼬마 명왕들의 스킬을 살펴보면 먼저 꼬마 금강야차 명왕은 일반 공격 시 확률적으로 지상 몬스터에게 피해를 입히는 아법공격 서리감옥을 사용하며 금강야차 명왕이 받는 피해를 십 퍼센트 나눠받습니다. 그리고 꼬마 야차가 소환되어 있는 동안 야차가 사망하는 경우 꼬마 야차를 제물로 야차가 부활하는 효과가 있는데, 직접 실험을 해봤을 때 서리감옥의 데미지는 굉장히 약한 편이며 꼬마 야차의 기본 공격이 근접 공격이라 발동 빈도도 낮은 편이었어요. 그렇다고 탱킹이 좋은 것도 아닌데 특히 애매한 탱킹 덕분에 부활 능력이 있으나 마나였습니다. 애초에 엔드급 사냥터가 아니면 야차가 죽을 일이 거의 없는데 엔드급 사냥터로 가면 진주박, 진허영의 스킬 맞고 꼬마 야차가 먼저 죽습니다. 야차가 먼저 죽는 경우는 힐을 사용해서 꼬마 야차를 치료해주거나 가끔씩 영혼흡수가 야차의 보호막을 뚫고 들어올 때뿐인데 이런 상황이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현재의 야차 명왕부는 값비싼 황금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꼬마 야차의 탱킹 능력을 높여주거나 서리감옥의 전투 능력을 상향하지 않으면 딱히 만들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탱커라는 특성을 살려서 광목천왕부처럼 몬스터의 주변에 소환되어 피격 시 일정 확률로 서리감옥이 발동되고 서리감옥으로 입힌 피해 중 일부를 야차의 마력으로 반환해주는 건 어떨까 싶은데 에이케이가 어떤 식으로 조정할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꼬마 군다리 명왕은 일반 공격 시 확률적으로 지상, 공중 몬스터에게 피해를 입히는 마법계열 확산 스킬을 사용합니다. 실험을 해봤을 때 확산의 데미지는 꽤 강력한 편이며 꼬마 군다리의 사거리가 꽤 길어서 꼬마 야차처럼 이상한 곳에 소환되어서 바보가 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확산을 사용할 경우 군다리 명왕이 십 등급 이상의 몬스터에게 치명타 피해를 입힌다는데 태초의 군기를 사냥해보니 꽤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솔직히 이제 명왕궁에 꼬마 군다리까지 있으면 군다리도 신속보다 우레를 찍어볼 만한데, 물론 이전율이 높아서 신속의 효율이 더 좋겠지만 태초의 흉수나 악령급 보스 혹은 진묘수처럼 지상 몬스터가 섞여 나오는 보스 몬스터도 많기 때문에 지상 공격이 강력한 군다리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것도 꽤 괜찮은 효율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꼬마 군다리가 굉장히 강력하다 보니 개인적으로 반자사 캐릭터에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도 드는데 다문도 쓰다가 주문과 야차가 나오면서 주막으로 들어갔고 이번에도 야차가 군다리에 밀려서 주막에 들어가야 할 판인 걸 보면 기획개발팀이 반자사 매니아들을 노리고 반자사에 쓸만한 스킬들을 교차로 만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는 신규 콘텐츠 별자리입니다. 광려산 정상 북쪽에 있는 엔피씨 안내인 성원을 통해 별자리 퀘스트를 수행하면 주인공의 속성에 따라 별자리 특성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속성인 조선은 남방칠사, 수속성인 일본은 북방칠사, 외속성인 대만은 동방칠사, 풍속성인 중국은 서방칠사, 토속성인 인도는 천상칠사 이렇게 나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별자리마다 소켓에 청동판을 끼워 넣으면 청동판의 종류에 따라 스탯이 적용되는 시스템인데, 소켓에 청동판을 착용하기 위해서는 소켓을 뚫어야 하고 한 칸을 뚫는 데는 식량 다섯 개와 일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곱 칸을 뚫는 데는 식량 서른다섯 개와 칠억이 필요하겠네요. 각각의 청동판은 칠사의 청동판을 종류별로 하나씩 모아 복원된 청동판을 제작한 뒤 칠 등급 이상의 몬스터를 사냥해서 획득할 수 있는 별의 원석과 조합해 랜덤으로 청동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별자리마다 청동판은 일곱 종류가 있고 강화를 할 때마다 스탯은 강화 수치만큼의 배율로 올라가는데 이건 하나씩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별자리는 성흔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청동판마다 부여된 무게가 성흔 소모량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든 청동판을 십 강으로 착용할 수는 없고 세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 조합해서 착용해야 합니다. 뭔가 진형진법처럼 주력 유닛들의 스탯을 올려줄 수 있는 콘텐츠인데다 아직 별자리 합성은 오픈되지 않은 상황이라 이후에 어떤 모습으로 공개될지 기대가 되네요. 네 번째는 편의성 패치들인데 저작거리, 이동주문서 상인, 콘텐츠 현황판, 그리고 유기전 이용권 추가입니다. 먼저 비단길 상인이 판매하는 이동주문서가 삭제되고 저작거리 세 시 방향에 이동주문서 상인이 추가되었는데 모든 던전의 이동주문서를 판매하며 이동주문서는 해당 지역에 출입증이 없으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제가 방송이나 영상에서 패치나 편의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마다 메이플에 텔레포트 월드 맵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나름 지전도 회수할 수 있고 편리한 시스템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컨텐츠 현황판은 무도장 컨텐츠부터 레이드, 정령 탐색, 시나리오 등의 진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추가된 걸 보면 나중에는 미션형 이벤트들도 게임 내에서 지금처럼 확인할 수 있게 만들거나 인게임 이벤트로 진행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유기전 이용권은 비단길 상인조합에서 천오백만 원에 오 일짜리를 구매할 수 있는데 사용시 바로가기에서 유기전 기능이 활성화되며 물품 구매 및 등록, 유기전 창고, 지전 업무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이제 전장과 유기전을 왔다갔다 할 필요가 없어졌네요. 편의성을 조금씩 개선해 나가려는 모습을 보니까 추가로 욕심이 나는 기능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물품 등록 시 평균가와 최저가를 안내해주는 기능도 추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규 탈 것 백마입니다. 마구간지기에게서 구매할 수 있는 백마가 추가되었고 백마를 개조해서 제작할 수 있는 삼 장의 백마가 추가되었는데 백마를 구매하기 위해선 갈색마가 필요하며 삼 장의 백마로 쉽게 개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아 갈색마로 개량할 수 있는 말들의 제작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거쳐가는 단계에서 이동속도만 챙길 수 있는 말을 따로 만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청록의 철마는 존재 이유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철마가 처음 나왔을 때처럼 능력치를 부여해줘서 약간은 상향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일 차 패치 수정사항입니다. 악바르 대제의 부호로 증가하는 속성값과 사풍으로 감소시키는 속성값이 삼에서 오로 증가되었고, 모래병사 시전 범위와 스킬 범위가 소폭 증가했는데 실험을 해봤을 때 스킬 사거리와 범위는 체감이 되지만 속성 버프와 디버프는 여전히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녀의 난이도가 상향 조정되었는데 혼간지의 반사가 막혔으며 얼음창의 대상 지정 방식이 변경되었고 얼음창 피격 시 동상 스택 증가 디버프가 추가되었습니다. 직접 해봤을 때 얼음창의 동상 디버프는 체감되지 않지만 사용 빈도가 크게 증가한 데다 혼간지의 반사도 막혀버려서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졌네요. 그래도 동상 때문에 여전히 소환수를 많이 소환할 수 있는 유닛들이 유리해 보입니다. 이외에도 설화의 사천왕 스탯 증가폭이 변경되었는데 설화 콘텐츠에서 압도적으로 증장천왕이 유리했던 부분을 조정하기 위해 민첩성 증가량은 소폭 감소되었으며 힘과 지능의 증가량은 소폭 증가, 생명력 증가량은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고 난이도가 조정되었다는 악령 전이로 넘어가 볼게요. 악령 전이의 스킬 빈도 수와 데미지가 감소했고 혼돈랑의 체력과 이동속도가 감소했다는데 스킬 빈도와 데미지 감소는 솔직히 체감이 안되고 혼돈랑은 약해져 봐야 패턴 잘못 걸려서 계속 소환하면 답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여목에 비해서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차 패치도 전부 살펴봤는데요. 일 차 패치가 조금 빈약한 느낌이었는데 이 차 패치는 명왕무기와 명왕부 등의 신규 콘텐츠와 여러가지 불편했던 부분들을 개선한 패치라 나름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답답한 부분들도 있는데 가장 먼저 별자리 컨텐츠 부분입니다. 별자리 퀘스트에는 선행 퀘스트가 있습니다. 환상계곡 퀘스트 중 하나인 목격자라는 퀘스트죠. 이 퀘스트를 깨려면 채광으로 영혼의 강철과 철목을 캐야 하고 협곡에서 금제 톱니를 주는 강철 거병을 사냥해야 하는데 퀘스트에 필요한 재료를 지급해주긴커녕 협곡 출입증도 지급하지 않아서 협곡 출입증 퀘스트부터 목격자 퀘스트까지 생으로 퀘스트를 다 밀어야 별자리 컨텐츠를 해볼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이 차 수정 패치에서 지급해주긴 했지만 테스터들에게 신규 컨텐츠를 선보이면서 이런 것들을 체크 못하고 놓친 게 이미 한두 번이 아니고 게다가 별자리에 사용되는 청동판 제작 시 안내되는 문구와 오타로 인해 별자리와 청동판이 매치가 되지 않고 서방칠수 청동판 중 자와 삼이 일부 유저에게는 바뀌어서 보이는 버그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매번 패치 때마다 오타나 버그가 발생하는 건 기본이다 보니 메이저 게임들도 잘 하지 못하는 밸런스 조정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죠. 기묘한 설화에 입장하는 사천왕들의 스탯 증가폭 조정, 민첩은 내리고 나머진 올린 걸 보면 압도적으로 유리한 모습을 보여줬던 증장천왕을 잡겠다는 것 같은데, 애초에 증장천왕은 특성이 스킬의 데미지와 관련된 특성뿐이고 마나 소모량이 적어서 유리했던 거지 민첩성의 스탯 증가량이 높아서 유리했던 게 아니었습니다. 이 차이를 스탯 증가량으로 잡으려고 하면 다른 방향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다고 지금처럼 조정에서는 기묘한 설화를 위해서 사냥을 포기하고 거파나 광풍을 찍어야 하는데 이렇게 할 사람은 거의 없을 테니까 하나마나한 패치라고 할 수 있죠. 물론 무력화 패턴만큼은 이제 다른 사천왕으로도 해결할 수는 있게 되었지만 풀지국 지국천왕과 황삼세 명왕으로 솔거를 해본 결과 클리어 타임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랭킹은 여전히 증장천왕이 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설녀의 공략법이 너무 빨리 밝혀지자 얼음창 패턴도 건드리고 혼간지의 반사도 막아가면서 난이도를 대폭 상승시켰는데, 일반적으로 지금처럼 난이도를 대폭 상향하는 경우는 기획자가 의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컨텐츠가 공략되었을 때지만, 저는 이게 그냥 너무 빨리 공략됐다고 무작정 어렵게 만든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납득이 안 되잖아요. 기묘한 설화가 본 서버에 처음 공개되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히타코와 증장 혹은 포수와 증장 조합으로 패턴 다 씹어먹고 랭킹을 쓸어갈 때 특정 조합에게만 너무 유리한 컨텐츠라는 문의에도 다른 공략법도 존재한다며 끝까지 도깨비와 솔거의 패턴이나 난이도를 변경하지 않으려고 했던 게 에이케이예요. 그런데 설녀는 소환수를 때려박아서 클리어를 하려고 해도 패턴을 인지하고 있어야 하고 컨트롤도 빡세게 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걸 조정한 거거든요. 일관성도 없고 그렇다고 기획자의 의도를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자신들이 개발한 컨텐츠를 직접 플레이하면서 그 다른 공략법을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소통한답시고 올린 영상에서는 이 차 전직을 못하고 있는 유저들을 조롱하는 것 마냥 도전 모드 들어가서 광탈하는 걸 드립으로 쓰는 영상이 다였죠. 솔직히 내부적으로 테스트가 진행되긴 하는 건지 경쟁 콘텐츠라고 내놓는 무도장 콘텐츠들을 제대로 플레이해본 적은 있는지 의문이 드는 부분이 많습니다. 올해 해주겠다던 인벤토리 통합도 내년 이 분기로 밀렸다는 얘기가 있던데, 고인물들을 위한 콘텐츠도 중요하지만 신규 유저들을 유치하기 위한 편의성 개선도 중요한 만큼 중요하다 싶은 패치들은 분기 패치까지 질질 끌지 말고 제깍제깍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